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시편 142편 다윗이 굴에 있을 때 지은 마스길, 교훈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곧 기도. 내가 소리를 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를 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성경에서 나오는 기도는 침묵 기도는 아니고요. 소리를 내다, 울부짖다, 부르짖다 그런 식으로 많이 표현이 되거든요. 저번에 141편에서도 내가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주께 부르짖을 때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 기도, 나의 기도가 이게 주님 앞에 분향함 같이 되게 하소서 그러는데 다 부르짖는 것이 기도라고 표현이 돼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42편도 내가 소리를 내어서 여호와께 부르짖는다. 이거는 기도입니다. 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냐면은 내가 내 원통함을 그 앞에 토하며 내 우환, 내 고통 같은 거 그런 것들을 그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근데 하나님이 나의 길을 아시는데 내 길이, 내 상황이 어떠냐? 나의 행하는 길에 저들이 그 악한 자들 혹은 그 원수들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다윗이 굴에 숨어 있을 때는 아무래도 사무엘상에 나오는 그 내용을 볼 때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따라다니는 그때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잔데 거기다가 또 왕인데 그가 나의 대적이 돼서 나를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좀 힘든 상황입니까? 그래서 그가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저번에 141편에서도 저희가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행악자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악인들이 쳐놓은 그 그물들, 올무들 이런 것들이 표현이 되고 있는 거죠. 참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가 자기의 대적이 된다라면은 좀 치기도 그렇고, 그래서 다윗 실제로 죽일 기회가 여러 번 있었는데 죽이지 않고 그냥 떠나고 그런 적이 많습니다. 잠깐 사무엘상을 볼까요? 사무엘상 24장을 보면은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따르다가 돌아오매 혹이 그에게 고하여 가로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황무지에 있나이다. 그랬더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을 찾으려고 들염소 바위로 가요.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었는데 사울이 그곳에서 발을 가리우러 들어갑니다. 발을 가리우다라는 것은 낮잠을 자러 들어간 건지 아니면은 용변을 보러 들어간 건지 그거는 좀 분분한 의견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거기 딱 들어갔는데 다윗과 그와 함께하고 있는 용사들이 그 굴에 깊이 숨어 있었던 거예요. 마침요. 그래서 다윗의 사람들이 가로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기를 내가 원수를 너의 손에 붙이리니 네 소견에 선한 대로 행하라 그렇게 했었는데 이것이 그날 아닙니까? 우리가 그냥 죽입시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나눴던 건데 하나님께서도 당신이 죽일 수 있다라고 했다면서요. 이런 얘기를 한 거죠. 근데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만 가만히 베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에 내가 당신을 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니 그는 여호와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됨이라 하고 그냥 옷자락만 살짝 베서 나오는데 그것도 마음에 찔려 하고 그랬었어요. 어쨌든 그 시편에 나오는 내용들을 통해서 볼 때 지금 자기의 원수인 사울을 치기도 그렇고 뭐 안 죽이자니 계속 도망다닐 수도 없고 그렇게 어려운 상황이었던 거예요. 내 우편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자가 없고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아보는 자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생존 세계에서, 그러니까 이 살아있는 땅에서 혹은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지역에서 나의 목이 되었습니다. 나의 분깃이 되었습니다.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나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에게서 건지소서. 저희는 나보다 강하니이다. 왕이니까요. <laughs> 그리고 얼마나 많이 왔습니까? 3,000명이나 뽑아가지고 다윗과 함께하고 있는 용사를 죽이러 왔으니 얼마나 두렵겠어요. 내 영혼을 옥에서 끌어내사. 이 옥이라는 게 동굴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게 왜 그러냐면은 그 요셉이 보디발 장군 집에 있다가 누명을 쓰죠. 그래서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그 감옥이라는 단어가 동굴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굴에 갇혀 있다가 파라오의 그 꿈을 해석해주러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옥이라든지 동굴이 굉장히 좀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많이 나오는데 다윗 입장에서는 지금 굴에 숨어 있는 것 자체가 내가 지금 감옥에 있는 건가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으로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를 후대하시리니 의인이 나를 두르리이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다음에 143편 이제 시편 8개밖에 안 남겠네요. <laughs> 자, 다음에 볼게요. 감사합니다.